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엔 열역학 제일 법칙의 공식화, 질량보존 법칙부터 에너지 보존 법칙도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량보존 법칙은 바로 이거야. 질량의 유입률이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질량 저장률과 질량 유출률의 합이다 라고 놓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질량 유입률이라고 하는 녀석을 그림에서 한번 볼까? M in dot이라고 하나 주어지죠? 그럼 질량 유출률은 M out dot으로 주어지죠. 그럼 질량 저장률은 바로 시스템의 질량 변화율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즉 이렇게 놓을 수가 있다고. 얘가 유입, 이 친구가 저장, 이 친구가 유출로 놓을 수가 있고요. 이때 이 단위는 전부 다 킬로그램 per sec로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해돼? 자, 그 다음에는 정상상태, 즉 시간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 일정할 때, 뭐라고? 시간에 따라 일정할 때는 바로 시스템에서의 질, 그 상태값들은 전부 다 일정하기 때문에 아, M in dot과 M out dot이 같게 되면서 그걸 M dot으로 칠 수가 있다 이겁니다. 대부분의 문제들은 다 정상 상태를 기반으로 문제를 풀기 때문에 아주 단순하게 풀 수 있어요. 학부 과정에서는. 그래. 자, 다음은 바로 열역학 제일 법칙의 공식화, 에너지 보존 법칙을 보겠습니다. 자, 에너지 보존 법칙입니다. 자, 지금 이 시스템에서 질량이 들어간 동시에 속도와 엔탈피가 있고요. 속도 엔탈피가 있고요. 열이 공급되면서 축일이 뭐 이루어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는 에너지 유입량은 바로 에너지 저장량 플러스 에너지 유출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거기다가 또 시간의 개념을 첨가하게 된다면 에너지 유입률로 바뀌게 되면서 에너지 저장률 플러스 에너지 유출률이라는 변화율 개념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또 에너지 유입량과 에너지 유출량과 에너지, 그럼 시스템 에너지 저장량이라고 한번 볼까요? 여기서 에너지 저장량이 시스템 에너지의 저장량, 즉 변화량이라고 뭐 보시면 되는데 시스템 에너지 변화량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한번 보자. 에너지 유입량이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지금 열이 공급이 되죠. 델타 large Q 플러스 그 다음에는 또 에너지 뭐, 뭐 있어? 속도니까 운동에너지. 그럼 높이 있으니까 위치 에너지. 그럼 엔탈피가 있겠네? 그럼 이걸 우리가 어떻게 잡을 수가 있어요? 바로 M in 델타가 델타 M in이 들어오니까 델타 M in에다가 H in 플러스 이분의 일 그다음에 V in의 제곱 플러스 그다음 G Z in으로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의 단위는 킬로줄이 돼야 되겠네. 알겠나? 자, 근데 왜 갑자기 이게 나왔는데요? 라고 하는데, 자, 에너지라고 하는 녀석은 에너지. 에너지는 바로 운동 에너지 플러스 위치 에너지 플러스 엔탈피로 칭할 수가 있거든? 엔탈피도 에너지 형태잖아. 네, 그 뭐지, 내부 에너지와 그다음 유동위를 합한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죠. 위치 에너지는 엠지에이치죠. 엔탈피는 바로 뭐야? 여기서 H라고 하지 말고 Z라고 잡죠. Z. 높이니까. 헷갈리니까. 그럼 엔탈피는 바로 질량 곱하기 비엔탈피라고 잡아버리면 되겠네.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또 여기서 이걸 질량으로 한번 나눠볼까요? small e다라고 하는 녀석 비에너지는 small m분의 large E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일 V 제곱 플러스 지제트 플러스 H 형태가 되는 거라고. 이때 이 단위는 줄 per 킬로그램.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지. 맞아? 맞다잉? 자, 그럼 에너지 유출량 한번 볼까요? 에너지 유출량은 지금 shaft work, 샤프트가 일을 합니다. 델타 W가 돼야 되지. 플러스 그 다음에 델타 M out.
이라는 질량 그 유출량에다가 그냥 그 나가는 에너지만큼 곱하면 될 거 아니야. 그게 바로 뭐냐면은 H out 플러스 이분의 일 V out 제곱 플러스 GZ out으로 놓을 수가 있죠. 그래 놓고 킬로줄 열에 때려버리면 된다고. 그럼 시스템 에너지 변화량은 바로 델타 E에다가 시스템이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해됐지? 자, 그래 놓고 에너지 유입량은 에너지 저장량 플러스 에너지 유출량의 개념을 쓰면은 바로 델타 Q 플러스 델타 M에다가 in, 그 다음에는 H in 플러스 이분의 일 V in의 제곱 플러스 GZ in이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델타 에너지 시스템 플러스 델타 W 플러스 델타 M out, 그러면은 H out 플러스 이분의 일 V out 제곱 플러스 GZ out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줄게. 여기서 시간의 개념을 첨가할 거야. 자, 잘 따라와 봐. 시간의 개념을 탑재하게 되면은 바로 여식에서 어떻게 될까? 자, 지금 여기 있는 이 단위는 전부 다 킬로줄 형태인 거 이해되시죠? 킬로줄 형태. 여기서 아름답게 델타 T로 나눠, 델타 T로 나눠, 델타 T로 나눠, 델타 T로 나눠, 양변을 다 델타 T로 나누고 그 다음에는 델타 T를 전부 다 영으로 보내버릴까요? 그러면 아주 아름답게 된다. 바로 large Q dot 플러스 바로 M in dot 그리고 H in 플러스 이분의 일 V in 속도의 제곱 플러스 GZ in이다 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시스템에서의 에너지 변화율 플러스 그 다음에는 샤프트 일 플러스 그 다음에는 M out dot으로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럼 H out 플러스 이분의 일 V out 제곱 플러스 GZ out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시간으로 나눴기 때문에 기존의 킬로줄에서 바로 킬로줄 per sec, 즉 킬로와트가 돼야 되겠죠. 맞습니까? 네, 이렇게 하면은 여식이 바로 뭐라는 거예요? 이 식이 뭐야? 여식이 열역학 제일 법칙이야. 이게 열역학 제일 법칙이라고. 여식 중요하니까 꼭 외워놔라. 굉장히 중요한 식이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 이걸 더 확장해서 만약에 이걸 정상 상태로 한번 적용을 시켜볼까요? 자, 정상 상태에서는 바로 시스템 모든 성질이 시간에 따라 일정하게 됩니다. 시간에 따라 일정하게 되면서 또 질량 보존까지 일어나. 질량 보존까지. 자, 시스템의 모든 성질이 시간에 따라 일정하니까 자, large E 시스템 다시 영이 돼야 되겠고요. 질량 보존이다라는 뜻은 M in dot과 아, M out 다시 M dot이랑 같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주 아름답게 정상 상태에서는 이렇게 된다. dot Q 플러스 M dot에다가 H in 플러스 이분의 일 V in의 제곱 플러스 그럼 GZ in이다 라고 하는 녀석은 W dot 플러스 <clears throat> M dot에다가 H out 플러스 이분의 일 V out 제곱 플러스 GZ out. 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여때의 단위도 킬로와트가 돼야 되겠죠. 자, 여식은 언제 쓸 수 있다고? 여식은 <clears throat> 정상 상태.
<clears throat> 알겠습니까? 자, 그래 놓고 여기서 더 한번 나가볼까요? 더 복사. 자, 더 나가보자. 자, 더 나아가게 된다면은, 자, 이 식에서 만약에 아 양변을 질량 유량으로 한번 나눠볼까? 양변을 질량 유량으로 나누게 되면은 연마는 전부 다 B, 즉 단위 질량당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small q 플러스 h in 플러스 이분의 일 v in의 제곱 플러스 그다음 gz in이다 라고 하는 녀석, 그 다음에는 W 플러스 그 다음에는 h out 플러스 이분의 일 v out 제곱 플러스 gz out으로 나오게 되죠. 자, 킬로와트를 또 킬로그램 per sec로 나누게 되니까 단위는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 돼야 됩니다. 이거 이해돼? 이해됐지? 또 여기서 아름답게 위치 에너지와 그다음에 운동 에너지를 무시를 하게 된다라면은 V in, V out, G Z in, G Z out을 다 무시하게 되는 거니까 Q 플러스 H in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W 플러스 H out 형태로 나올 수가 있다, 이 뜻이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 여때 단위도 역시 킬로줄 per 킬로그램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해돼? 식이 굉장히 간단해지게 된다, 이 뜻이 되는 거죠. 근데 거의 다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거의 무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식도 좀 알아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단위 질량당 에너지를 나타낸 열역학 그 에너지 보존 법칙 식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열역학 제일 법칙에서 질량 보존 법칙 알아두고, 그러면은 열역학 제일 법칙의 공식화 에너지 보존 법칙이 네, 빨간색 박스로 쳐진 거 알아두고 파란색 박스로 쳐진 것도 알아두고, 정, 파란색 박스는 바로 위에 정상 상태가 아닐 경우에도 적용되는 이 위에 있는 이 빨간색 박스를 정상 상태로 적용을 시켜서 적용시키게 되면은 질량 보존이 첨가하게 되면서 더 간단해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또 단위 질량당의 식으로 나, 나타내기 위해서, 즉 이 정상 상태의 식에서 바로 질량 유량으로 나누게 되면은 아, 단위 질량당 에너지식으로 나오게 되죠. 여식에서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무시하게 된다면은 더 간단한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그 식 증명을 한번 해봤는데요. 그 여러분들은 그 이 별표 친 식들은 꼭 알아놓고 외우시길 바랍니다. 한번 식 증명해봐야 돼. 중요하니까.